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표 팀장입니다. 오늘은 <laughs> 방송 시작이 좀 늦었는데요. 좀 이것저것 세팅 좀 하느라고 <laughs> 세팅을 하느라고 좀 약간 시작이 늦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혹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문제없이 잘 들리시는지 채팅방에 잠깐 메시지 남겨주시면은 확인하고 오늘 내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오늘은 이제 저희 에듀플렉스 깨어남 유튜브 프로젝트의 마지막 방송 날이에요. 저희가 그동안 앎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사람의 인지 메커니즘이 이제 어떻게 작동하고 그것이 이제 뭐 이제 지식이라든지 뭐 이렇게 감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어떻게 형성하는지를 좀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이것이 결국 우리의 에듀플렉스의 학습법으로서 이해, 사고, 정리, 암기, 문제 해결, 이제 챔프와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설명드렸습니다. 아마 바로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제 그 부분인데, 틈틈이 그러면서 제가 이제 뭐 우리의 매니지먼트란 무엇이며 그리고 이제 매니저의 역할이란 어떤 것인지를 설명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 가장 마지막 방송인 만큼 이제 우리의 그 일과 관련된 내용으로, 그리고 이제 그 자아정체성이라고 얘기하는 이제 그 부분을 중심으로 좀 이제 좀 자세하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해요. 원래 방송 20분 정도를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더 <laughs> 늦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먼저 일단 복습의 차원에서 좀 더 설명을 좀 해볼게요. 복습의 차원에서 설명해 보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지식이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뭐 배우는 것들, 학교 교과 지식부터 시작해서 여러 일상생활에 알고 있는 많은 지식들, 이런 것들이 챔프의 과정, 그러니까 이해, 사고, 정리, 암기의 과정으로서 우리가 이제 습득을 하게 되죠. 그렇죠? 그런데 제가 그 아마 1편인가 2편에서 설명드렸을 거예요. 2편 정도에서 설명드렸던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이제 그 얼마만큼 그 사람의 지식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국 그 사람이 접하는 정보나 감정을 결정하게 된다. 그러니까 결국 그 사람이 알고 있는 만큼 더 이해를 잘하고 더 감정적으로 더 튼튼해진다라고 설명드렸었는데, 이걸 좀 더 설명을 들어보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의 뇌라는 거는 우리가 결국 우리가 뭔가 무엇인가를 새로운 거를 접했다라는 것은 접했을 때 우리가 있는 사실을 그대로 있는 사회, 예를 들어 이런 마우스가 있다고 했을 때 이 마우스를 있는 그대로 우리가 바로 마우스다라고 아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 머릿속에는 이 마우스와 관련된 사전 지식들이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알고 있는 만큼 사전 정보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이 마우스를 봤을 때 이걸 이제 일치시켜가지고 아, 이거 마우스다 라고 인지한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높은 확률로 그 사람의 머릿속에 이런 마우스라는 형태의 인식이 없으면은 이 물건을 보더라도 이게 마우스인지 인식을 못합니다. 전혀 이 머릿속에 우리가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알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들여야 돼요. 인지적인 노력을 들여야 돼요. 그래야 해석을 하고 고민을 하고 그래야지 아, 이게 마우스라는 어떤 기능을 가진 물건이다 라고 우리가 뒤늦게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많은 경우 우리가 뭐 공부를 한다라든지 문제를 푼다라는 게 이런 막 고민을 해가면서 푸는 게 아니잖아요. 보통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해석하고 바로 뭔가 그런 어떤 판단을 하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높은 확률로 그 사람은 <clears throat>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지식 바운더리만큼만 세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휘력이 풍부하고 그리고 또 혹은 이제 문장 표현력이 다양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똑같은 사건을 겪더라도 그 옆에 뭐 어휘력이 부족하고 문장 표현력이 부족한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그 사건을 깊게 이해하고 해석합니다. 훨씬 더 깊게 이해하고 해석을 하고 그러다 보니 남들보다 빠르게 상황을 인식하고 더 핵심을 빠르게 더 깊이 정확하게 간파해내고 그리고 이제 그러한 결과로서 자신에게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할 수 있는 모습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똑똑한 학생들이 그러잖아요. 뭐 공부만 잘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문제를 접했을 때 그거를 빠르게 캐치하고 핵심을 파악하고 이제 그것을 통해서 자기에게 유리한 선택을 하는 그런 것들이 모습이 결국은 이제 그런 그 지식과 연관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감정도 마찬가지라고 설명드렸었어요. 그 사람이 얼마만큼 감정 단어들 그리고 그 얼마만큼 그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바운더리가 넓느냐에 따라서 자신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이제 해석을 하는 거죠. 자기에게 다가오는 많은 그 정보, 그러니까 자극들이 있잖아요. 나에게 도움이 되는 자극들, 혹은 나한테 되게 위협이 되는 자극들이 있어요. 뭐 보상, 처벌 이런 것들을 그런 감정 단어가 풍부하고 표현력이 좋은 아이들은 더 자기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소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같은 상황이더라도 이제 그거를 더 침착하게 받아들인다든지 혹은 더 그거를 자신에게 동기부여가 되는 방식으로 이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 다시 정리해 보면은 그건 지식이든 감정이든 결국은 그런 그 바탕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뭐 어휘력, 문장 표현력 같은, 그러니까 우리가 그 지식이라는 것, 앎이라는 것에서 뿌리를 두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재밌는 거는 이런 그 지식 혹은 감정, 그러니까 이게 이성적인 부분, 감성적인 부분 그런 것들이 결국 여러 지식, 어휘력 혹은 뭐 표현력 그런 것에 의해서 뭔가 튼튼한 결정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것조차도 패턴, 이걸 패턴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그것조차도 반복될수록 그런 형태의 반응, 내가 그 어떤 자극을 접했을 때 그걸 깊이 이해하려고 하고 혹은 더 그 감정을 되게 뭔가 나에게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완화하게 mentality를 나에게 도움 방식이 되는 방식으로 하는 그 활용하는 것도 결국은 그게 자주 반복될수록 하나의 경향으로 굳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뭐 다시 좀 설명드려보면은 뭐 새로운 상황을 접했을 때 좀 스마트한 친구들은 적극적으로 그거를 알아보려고 하죠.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적극적으로 알아보려고 하고 또 스스로 막 해결해 보려고 해요. 본인이 그런 걸 해결해 본 경험이 많고 그런 걸 해결할 때마다 재미를 느끼니까 더 막 그런 걸 해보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뭐 이제 뭐 불안감, 뭔가 새로운 걸 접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불안감을 느끼잖아요. 낯선 것에 대해서. 근데 그 친구는 이제 그게 불안감이 아니라 호기심으로 이해를 하고 용감하게 맞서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결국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람에게 보여지는 뭐 성격이라든지 혹은 그 사람의 세계관으로 결정이 되는 거죠. 그런 게 형성이 되는 거죠. 그것조차도 결국 그런 패턴으로서 굳어지게 된다. 자주 그런 식으로 행동하게 되면은 그것이 일상인 것처럼, 그게 나의 어떤 모습인 것처럼 보이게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뭐 우리가 이제 개발팀 내에서는 최근에 어떻게 그런 형태, 그 사람의 성격 혹은 그 사람의 세계관을 잘 만들어진 형태의 것을 우리가 강한 mentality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정리하자면 우리가 지식을 습득하고 뭐 더 지식을 습득한다는 것을 좀 더 다시 원래 말씀드리면은 이제 어휘력을 늘리고 풍부한 어휘력에 표현력이 이제 되게 다양하고 그리고 논리력, 사고력이 뛰어난 그런 친구들이 결국 우리가 이제 학습이라고 얘기하는 CHAMP, CHAMP라고 하는 그런 학습이라는 측면으로서 우리가 뭐 어휘력도 늘리고 표현력도 늘리고 뭐 논리 사고력을 훈련한다고 하지만 결국 그런 것들이 이성 그리고 감성, 감정의 바탕이 되고 그것이 그 사람의 강한 mentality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팩터다. 그러니까 학습이라는 측면이 꼭 그 학습의 부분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정서와 관련된 부분 그리고 행동과 관련된 부분도 다 연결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다음은 뭐냐? 그러면 우리가 강한 mentality가 있고 또 약한 mentality가 있는 아이들도 있겠죠. 그런 그 mentality의 색깔에 따라서 결국 그 세상을 살아가게 될 거잖아요. 세상을 받아들이고 해석하고. 그러면 그게 생각해봐요. 나에게 주어진 경험이에요. 그런 것들을 해석을 하고 그리고 그것이 살면서 자신의 기억들에 담기겠죠. 기억들로 통해서 담기겠죠. 자기의 어떤 행동들이. 그리고 이제 그게 그 사람의 역사가 되고 또 그 자신의 역사를 바탕으로 미래를 꿈꾸죠. 내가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다. 나는 어떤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왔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에 어떤 꿈을 갖고 싶다. 그런 게 형성이 되잖아요. 그럼 이걸 뭐라고 불러요? 결국은 자아정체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결국은 그 자아정체성을 구성하는 뼈대가 돼요. 그래서 당연하게 강한 mentality를 가진 친구는 긍정적인 자아정체성이 형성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렷하고 명확하고 흔들리지 않는 힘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학생들에게 뭐 이렇게 상담을 하고 뭐 정서 케어를 하고 뭐 학습 가이드를 주고 이런 것들이 사실 뭐 세부적으로는 되게 표면적으로는 우리가 그런 죄송합니다. 갑자기 전화가. <laughs> 네, 세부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그런 그 표면적으로 하는 행동들이 각각의 것이라고 보여지지만 결국 이런 것들이 연결되고 연결되고 연결되어서 그 학생의 성격을 형성하고 그 학생의 자아 정체성을 튼튼하게 만드는 데까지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매니지먼트가. 그래서 자아 정체성을 키우기 위해서 자아 정체성을 한다 해가지고 그 자아 정체성이라는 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사실은 그런 세세한 요소, 그러니까 현실적인, 그러니까 표면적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것들, 상담을 하고 정서 케어도 하고 학습법 관리도 하고 행동도 관리해주고 이제 그런 것들이 다 모든 게 연결지어서 그 학생의 자아 정체성이 만들어져 간다. 그러니까 build up 되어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지식적인 측면 그리고 또 이렇게 감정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튼튼함을 갖춘 사람이 건강한 자아 정체성을 갖춘다고 해요. 갖춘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그럼 자아 정체성이라는 게 무엇인가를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아 정체성이라는 게 무엇인가? 우리가 그냥 뭐 아까 제가 뭐 그 예전에 뭐 원장 워크숍 때도 설명드렸던 자아 정체성은 그냥 우리의 내가 그 사람의 개인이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일관된 하나의 스토리로 연결된, 그래서 내가 나의 과거를 바탕으로 나의 현재의 나의 모습을 명확하게 인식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나의 미래에 어떤 삶을 살 것인가, 그런 꿈이 명확히 일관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튼튼한 자아 정체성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또 그런 측면 말고도 자아 정체성이라는 게 워낙 다양한 <laughs> 관점에서 연구되고 있는 분야다 보니 이제 이거를 두 가지 축으로 나눠서 자아 정체성의 상태를 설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그 미국의 이제 그 발달 심리학자인 그 제임스 마르샤가 제안한 개념이에요. 아마 뭐 자아 정체성을 공부하신 분들은 대부분 다 알고 있을 내용인데, 첫 번째는 두 가지 축이 있어요. 두 개 축, 십자로 해서 두 개 축이 있어요. 하나는 그 사람이 얼마나 자기 탐색을 하고 있는가예요. 소위 우리가 얘기하는 메타인지라고 하는 개념을 통해서 나에 대한 탐색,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나는 어떤 성격을 갖고 있고 나는 뭐 어떤 과거의 기억이 있고 현재는 어떠하고 어떠한가, 그러니까 나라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탐색하는 축으로서 이제 그것이 뚜렷한 형태가 있고 희미한 형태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그림을 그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여기 화면에다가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그래서 하나의 축이, 어휴, 살짝 <laughs> 선이 비트, 아, 선이, 네, 이게 패드여가지고 제가 <laughs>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자아 정체성의 축이 하나가 이제 뚜렷한 탐구, 탐구의 영역에서 탐구 잘 보이시나요? 탐구의 영역에서 이게 뚜렷한 상태가 있고 그리고 희미한 상태가 있어요. 이걸 하나의 축으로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렇게 그 개인에 대한 탐색 말고 그러면 이게 세계, 현상, 현실에 대해서 얼마나 직면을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내가 주어진 상황에 대해서 얼마나 잘 파악을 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자신에 대한 어떤 그런 자기의 어떤 행동을 이제 그거를 적극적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는가 그렇지 못하는가, 그걸 이제 관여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축으로 나누었을 때 그런 관여도가 높은 상태와 관여도가 낮은 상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여도가 높다라는 얘기는 그렇게 나의 현실에 나의 현실을 직면해서 본인의 어떤 명확한 꿈이나 어떤 나의 미래 진로 그런 것들이 현재 갖춰져 있는 상태인지 아니면 아직 못 갖춰져 있는 상태인지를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개인 탐구의 영역도 뚜렷하고 그리고 관여도가 높은 상태의 단계를 정체감의 성취 상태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나에 대한 탐구를 바탕으로 그리고 그런 것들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나의 현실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상태를 성취의 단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개인 탐구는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직 그 현실적인 면에서 잘 만들어지지 않은 상황, 현실적인 부분에서는 이게 적극적으로 개입이 되거나 이렇게 연결되어 있지 않은 상태를 이게 관여도는 낮은 상태라고 표현을 하고, 이런 상태를 정체감의 유예 상태라고 표현을 해요. 그리고 이제 관여도는 이제 그 개인의 탐구는 거의 희미한 상태, 개인에 대한 탐구는 거의 희미한 상태인데 이제 그 관여도도 낮은 경우, 그러니까 삶에 대해서도 자기의 삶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는 경우, 그런 경우는 정체감의 혼미 상태라고 얘기를 하고, 또 이제 그 자기에 대한 탐구는 거의 안 되고 있는 상태인데 근데 이제 뭐 현실적으로는 막 뭔가 열심히 노력하려고 해요. 뭔가 지금 상태에서 내가 막 꿈을 찾으려고 막 진로를 찾으려고 해요. 자기에 대한 탐색 안 된 상태에서 그런 것들을 정체감의 유실 상태라고 표현합니다. 이 네 가지 나눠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개인 탐구도 잘하고, 그러니까 자기에 대한 것도 자기도 잘 알고 있고 현실에도 적극적으로 잘 참여하고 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 성취의 단계가 가장 좋은 상태다라는 거는 뭐 누구나 뭐 잘 알겠죠. 누가 말하지 않더라도 잘 알겠죠. 그런데 우리가 많이들 착각하는 게, 이 정체감 유실 단계에 있는 아이에게도 이 학생이 나는 꿈이 있고 뭐 나에게는 뭐 진로가 있고 라고 얘기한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싸잡아서 이 두 가지를 싸잡아서 이 아이는 꿈과 진로가 목표가 있어요. 그래서 긍정적인 단계예요 라고 해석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오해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 학생이 현실에 관여를 많이 해가지고 이런 성취감이나 그러니까 어떤 그런 그 관여, 현실에 더 관여를 많이 해서 뭔가 꿈이 있고 진로가 목표가 확실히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건 꿈이 없더라도, 그러니까 정확히 그 현재의 관여, 현실에 관여하지 않고 꿈이 없다 하더라도 더 중요한 거는 이런 개인 탐구의 영역, 오히려 이게 더 좋은 단계의 더 좋은 단계의 자아 정체성 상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 탐구의 영역에서 그 자기에 대한 이해가 뚜렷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오히려 그 관여도가 높은 상태에서의 그러니까 결국 남이 만들어진, 남의 이야기를 듣고서 만들어진 그런 형태의 진로나 목표는 오히려 그 학생에게 더 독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왜 그러냐? 설명을 좀 들어보면은 이거를 끄고, 네, 이렇게, 네. 이게 자기 탐색이 잘 되어 있는 아이들, 그리고 자기 탐색이 잘 되어 있는 아이들은 그게 설사 지금 현재 그 학생이 어떤 그런 확실한 진로 목표를 갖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그 학생에게는 어떤 힘이 있냐면은 꾸준히 그 상황에 대해서 자꾸 뭔가를 탐색하려고 하는 어떤 습관이 있다는 거예요. 습관. 그런 패턴이 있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패턴. 강한 mentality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강한 mentality가 있는 아이는 자기의 꿈과 진로 목표가 나중에 그게 그 후에 그게 나중에 그 유예라고 표현하는 아까 그 표현에서 나중에 좀 결정된다 하더라도 그것이 정해졌을 때 굉장히 강한 힘으로 밀어붙일 수도 있고, 그리고 설사 그것이 실패했을 때라 하더라도 자기 중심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크게 실망하거나 무너지지 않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자기에 대한 탐색이 없는 상태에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그냥 진로나 목표를 잡고서 뭐 진로직이나 목표를 잡고서 가는 아이들은 그게 성공하면 좋겠지만 사실 인생이란 게 그렇게 쉽게 막 다 풀진 않잖아요. 뭐 실패할 때도 많고 이렇게 막 굴골 타잖아요. 그럴 때 이게 그 실패가 오롯이 나의 어떤 인생에 대한 실패로서 받아들이면서 확 무너져 버릴 가능성이 높다. 그 정체성 유실 상태에서는. 그래서 우리가 학생에 대한 어떤 진로 목표 혹은 진로 진학에 대한 어떤 그런 목표를 잡아준다든지 그런 것을 한다고 했을 때 더 중요한 거는 꿈이나 목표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그 학생이 스스로에 대한 탐색을 하는 것, 탐구에 대한 노력을 하게 되는 것. 결국은 자아 정체성의 측면 혹은 강한 mentality의 측면으로서 자기 중심을 세우는 방향을 더 높은, 더 많은 비중을 두고 우리가 매니지먼트를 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좀 더 한 단계 더 깊이 생각해 보면은 결국 우리가 에듀플렉스라는 매니지먼트라는 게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우리의 목적이 학생을 대학을 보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물론 대학을 보내는 것도 우리의 중요한 목표 과정 중에 하나이지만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그런 대학을 보내고 끝이 아니라 그 학생이 그 삶의 전반적인 여정에서 앞으로 대학 졸업 아니지 고등학교 졸업 이후에 성인의 삶, 그리고 중년의 삶, 그리고 노년의 삶 자체가 되게 튼튼하고 긍정적이고 그 자신의 삶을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튼튼한 힘을 키워주는 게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진짜 중요한 거는 그냥 20대의 목표, 10대의 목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삶의 과정이 10대에서 끝이 아니라 20대, 30대, 40대, 그리고 50대, 60대 그 모든 삶의 과정을 연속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과정으로서의, 그러니까 한 차원 더 깊은, 한 차원 더 높은, 그러니까 일반적인 자아정체성에서도 한차 더 높은 삶의 관점을 키워주는 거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인생을 어떻게 긴 관점에서 볼 수 있는 사람은 어떤 힘이 있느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아정체, 그러니까 오늘 이번 한 번의 실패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계속 뭔가를 만들어 나가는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우리가 뭐 그 유튜브 보면은 뭐 실패를 겪고 나중에 뭐 재기해서 성공한 사업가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많이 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보이는 많은 특징 중에 하나예요. 그런 어떤 20대의 실패, 30대의 실패가 그때는 굉장히 뼈저렸지만 나중에 40대가 되고 나서 50대가 되고 나서 보니, 그리고 나서 성공을 이루고 나서 보니, 아, 그때 내가 왜 실패한 이유를 알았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 실패를 했던 시점에는 굉장히 힘들고 괴롭고 막 그 정말 모든 삶이 무너지는 그런 충격적인 경험이었지만 결국은 나중에 되돌아보니 그 경험이 굉장히 소중했고 나에게 감사한 어떤 삶이었다라고 이제 회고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죠. 많은 경우 이제 그 사람들이 그건 네가 나중에 성공했으니까 그렇게 미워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많지만, 물론 그런 측면도 일부 있긴 하지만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은 그런 실패의 좌절하거나 낙담하지 않고 이것이 나에게 어떤 경험을 주는 것인가를 생각하고 그것을 고치기 위한, 보완하기 위한 노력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성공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 과거를 되게 좋은 형태로서 해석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삶을 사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나중에 이제 거의 60대, 70대가 돼서, 그리고 이제 노년이 돼서 이제 장래, 자기의 죽음이 다 이제 죽음 앞에 다가온 시점에 자기의 인생을 되돌아봤을 때 자기 인생 모든 과정들이 실패가 70%의 삶이었다 하더라도 그 실패가 그냥 실패가 아니라 자신의 삶에 있어서 어떤 성장을 깨우치게 해주는, 자신의 삶의 의미를 깨우치게 깨닫게 해주는 소중한 경험이었다라고 웃으면서 웃으면서 생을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자산으로서 남는 거죠. 근데 그런 게 없는 사람은 뭐 인생의 그러니까 뭐 인생의 90%를 성공하고 나머지 10%의 실패만 가지고 뭐 후회를 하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왜냐면 그 실패가 너무 뼈저리기 때문에, 실패는 나에게 있어서는 안 될 일이었고 너무 후회되고 낙담되니까 인생을 더 많이 성공해서 하면 살아왔지만 죽을 과정, 그 죽음 앞둔 상황에서는 그 앞서 얘기한 인생의 70%를 실패했던 사람보다는 훨씬 더 불행한 삶의 마무리를 할 수 있는, <laughs> 불행한 삶의 마무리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결국은 우리가 삶이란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얘기했을 때 그냥 단순히 이번 시험에서 성공하고 여기서 합격하고 돈을 많이 벌고가 아니라 결국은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느냐, 나중에 내가 웃으면서 나의 인생을 관조할 수 있는 힘, 그게 결국은 그 사람이 우리 그 인생의 가장 최고의 성공이라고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의 매니지먼트의 목표는 이런 그런 그 강한 mentality, 그리고 자아 정체성, 그리고 특히 이제 나에 대한 탐색, 그리고 한 단계 더 올라가서 나에 대한 탐색이 결국은 나의 긴 인생 여정에서 어떻게 이 삶에 대한 성공이나 실패를 받아들이게 하는지, 이걸 우리가 인생을 관조한다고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관조가 방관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나의 인생을 한 발짝 떨어져서 나의 인생을 해석할 수 있는 힘, 이제 그것을 키워주는 거 있고, 또 그것도 어떻게 얘기해 보면 메타인지예요. 그것도 결국은 나의 현실에, 나의 현재에 대해서 그냥 일희일비 거기에 매몰돼 가지고 그냥 하나의 슬퍼하고 기뻐하고 막 짜증내고 감정을 폭발시키고 하는 게 아니라 한 단계 떨어져서 관조할 수 있는 힘, 결국 그런 것이 그 사람의 멋이고 힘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 처음 시작으로 돌아가 보면은 어휘력부터 시작한다. 결국은 어휘력, 지식, 학습, 사고력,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강한 mentality의 씨앗이 되고 자아 정체성으로서의 연결이 되고, 그 자아 정체성이 그 사람의 삶의 전반적인 어떤 자세, 세계관으로 만들어내는 큰 줄기를 엮어 있다라는 걸 안다면, 우리가 매니지먼트를 할 때 같은 행위를, 그러니까 뭐 같은 개별 지도 조력을 한다 하더라도, 뭐 같은 학습 뭐 이렇게 가이드를, 학습 가이드 뭐라고 할까요? 뭐 텀 스케줄로 짜고 혹은 학습 상담을 한다 하더라도 다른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좀 더. 결국은 우리 그게 매니지먼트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우리가 알고 하면은 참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번 유튜브 이제 에듀플렉스 깨어난 방송의 주제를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예고 드린 것처럼 이제 이번 그 프로젝트는 총 6회차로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한번 저희가 이거를 <laughs> 얼마나 잘할 수 있을지도 궁금했고, 얼마나 방송이 이게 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원장님들과 매니저님들에게도 힘이 될 수 있을지 일단 한번 알아보자는 관점에서 시작을 했는데, 뭐 어떻게 좀 괜찮으셨나요? <laughs> 그래서 이번 6번 하면서 저도 이제 여러 가지 좀 많이 좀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 무엇을 좀 더 개선해야 될지, 보완해야 될지, 그리고 유튜브 스트리밍 이제 이 어떤 부분에서 장점이 있고 이제 단점이 있는지를 좀 이렇게 캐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완을 해가지고 한 몇 주 정도 쉰 다음에 저희가 또 12월 좀 더 지나가고 하면은 또 이제 다음 이제 주제로 저희가 구성을 해서 또 방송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뭐 나중에 또 영상을 다시 보기로 해서 보실 분도 있을 테니까 지금까지 6번의 회차 동안 방송을 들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그동안 너무 처음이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좀 이렇게 어색하고 좀 이렇게 낯설고 좀 서투른 부분이 많았는데 감안하시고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하면서 좀 <laughs> 말하는 연습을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방송 마무리하고요. 이번 주, 네, 또 다음 달까지 또 좋은 하루 마무리 잘하는 2023년 또 잘 마무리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